자, 여러분, 오늘 할 게임 더 칠드런 오브 클레이입니다. 엄청 짧은 분량의 무료 게임이래요. 스팀에서 다운받을 수 있고요. 살짝 공포 요소가 있다고는 하는데 뭐 갑툭튀 같은 건 없다고 들었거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오 분. 오랜 친구인 오르트바이 교수가 보낸 유물이 하나 더 도착했다. 교수의 편지에는 우리가 현장에서 함께 일하던 시절이 그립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그 사고가 일어나서 유감이라는 내용도. 등을 타고 차가운 소름이 돋았다. 다시 그 동굴로 돌아간 느낌이었다. 절망 속에 갇힌 그 순간으로 나는 마음을 가다듬었다. 눈앞의 일에 집중해야지. 조사를 시작하자. 동굴에 갇혀 있었었나 본데? 이름, 유물 이백구십칠 번, 발견 장소, 우랄산맥, 쿠르간 봉분 칠 비, 재질 점토, 연대 미상, 용도 미상. 아이 무서워. 응. 찾아보기. 아! 저기서 뭘 막 찾아보던데? <laughs> 여기 있는 거 찾아봤는데 관련 있는 내용을 못 찾았다고 나오네요. 오! 드래그가 좀 중요한가 봐. 어? 불을 못 지피네? 음. 사람 얼굴을 닮은 형상이군. 금속으로 된 물체가 유물에 박혀있다. 뽑아내지는 못할 것 같다. 저게 어떤 금속인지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 금속이라고 했는데 여기다가 메탈 치던데? <laughs> 트레일러 영상에서? 아니네? 아 뭐야. 아는 척 하려고. 오! 어? 룬 문자 같은데 정확히 어떤 문자인지는 모르겠군. 책을 뒤져보면 뭔가 나올지도 모르... 아 그래요? 한국어로 하면 나와요? 금속. 어, 재련 야금술의 시작을 알리는 최초의 고고학적 증거는 기원전 육천 년에서 오천 년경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고고학 발굴 현장에서 가장 흔히 발견되는 금속은 철, 구리, 납, 주석, 아연과 그 합금 등이다. 철은 자성을 지니고 있으므로 자성! 나머지 금속에 비해 구분하기가 쉽다. 어, 여기 뭐 이거 적었다. 룬 문자. 룬. 룬 문자의 실제 사용 예시. 서로 다른 유형의 룬 문자를 사용해 U를 표기한 것이다. 오르혼 문자, 로바시 룬 문자, 프타루크 룬 문자. 이거는 그러면 로바시 룬 문자다. 이거 U가 두 개 적혀있다. U. 그쵸? 로바시 룬 문자? 로바시. 로바시 문자. 오! 해석할 수 있겠는데? 고대 헝가리 룬 문자는 헝가리어 표기에 사용되었던 문자 체계이다. 기독교를 믿는 헝가리 왕국이 설립되면서 고대 표기 체계의 일부가 사용되지 않게 되었고 대신 라틴 알파벳이 대체되었다. 하지만 몇몇 직종은 이 표기 체계를 계속 사용했다. 예시로 목동들은 목동? 이 문자를 써서 동물의 수를 기록하곤 했다. 고대 헝가리 문자는 보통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여있다. 오른쪽에서 왼쪽? 그러면 한번 해석해 봅시다, 여러분. U, 그 다음에 R, D, U, R, D, U, N, L? 아니야. G, U, R 적어줘. U, R, U, R, 율동? <laughs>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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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U, U, R, D, U, N, G. 어, 어! 헉! 우르동의 모습을 바꿀 수 있는 사악한 생물로, 우르동은 모습을 바꿀 수 있는 사악한 생물로 헝가리 초기 토속신앙에 등장한다. 기독교가 오래되, 도래되, 도래하기 전에는 이 존재가 하계를 지배했으며, 하계? 신이 세상을 창조하는 일을 도왔다고 여겨진다. 그러나 기독교가 널리 펴진 뒤로는 악마와 동일시되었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우르둥 신화는 우랄산맥에서 발견된 유그라 석판에 기록되어 있다. 응? 우랄산맥 출신이라 그랬잖아요. 이 돌이. 십삼 세기의 코덱스 기가스에 수록된 악마삽화. 그래서 이제 어떡해? 얼굴이다. 그 뭐 여기서 이거 뭐 방금 나온 내용에서 더 뭐 찾아볼 게 있을까요? 코덱스 기가스 막 이런 거 찾아봐야 되나?
유그라 석판? 유그라 석판을 찾아볼까? 유... 유그라. 우랄산맥에서 발견된 유그라 석판에는 지상으로 떨어진 별의 전설이 담겨있다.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인터넷 검색을 얼마나 잘하는지 테스트하는 <laughs> 검색력, 검색력 시험. 이 별에서 일곱 마리의 우르둥 아이가 기어나왔다고 어, 한다. 전설에 따르면 이 아이들은 인류에게 불운과 질병, 죽음을 불러왔다. 하지만 용맹한 탈토시 한 명이 꾀를 내어 이들을 유인해 가두었다고 한다. 석판에는 일곱 마리 아이 중 여섯 마리만이 나타나 있다. 석판이 훼손되어 그림의 일부가 사라졌을 가능성도 있으나 어느 가설에 따르면 이는 일곱 번째 아이가 바로 민담 속 생물인 무시... 뭐 뭐? 무무시, <laughs> 무시무시 아니고 무무시임을 나타내는 증거라고 한다. 여기에 안 나온 애가 무무시. 무무시를 찾아봐야겠네요. 무무시는 헝가리 민담에 등장하는 존재로 모습이 눈에 보이지 않으며 아이들을 겁주는 생물이다. 어둠과 연관이 있다고 여겨지는 경우가 많으나 그 생김새에 관한 설명은 사람들의 이야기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 무무시의 외형이 어디서도 묘사되지 않는 이유에 관해 다음과 같은 추정이 있다. 이 생물은 마주친 자의 두려움을 그대로 형상화한다는 것이다. 어, 여기서는 뭐 찾아볼 게 없는데? 두려움을 형상화... 어머? 눈물이 생기지 않았어요? 나 무서워. <laughs> 이거 뭐야? 피눈물 나. 오, 흥미롭군. 구멍에서 어두운 액체 같은 게 흘러나오는데. 어? 뒤에 뭐가 있다. 어두운 액체가 흘러나오면서 동구녕에서 <laughs> 액체가 흘러나오면서 금속 물체가 조금씩 빠져나온 것 같다. 어, 나 나사. 에? 불 지필 수 있나? 어떡해! 어떡해! 성냥에 불 어떻게 붙여? 아, 나 알아. 이렇게. 어. 아, 됐다. <laughs> 못 같아 보인다. 못? 아, 얼굴 돌려야 될 것 같아. 오! 이게 대체 무슨? 일단 촛불을 들고 살펴보자. 뭐야? 어? 아, 방을 이렇게 돌아볼 수 있네요? 나 무서워. 뭐 어떡하라는 거지? 어머. 나 무서워. 뭐야? 어? 문이다. 나가기 전에 이게 무슨 상황인지 확인해야 해. 아니, 뭐 상호작용 되는 게 없는디? 어? 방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상호작용이 안 되는데요? 응. 응. 신석기 시대 유물을 모아놓았다. 응. 사람 얼굴 형태의 청동판이다. 응. 시베리아에서 발견된 기원을 알 수 없는 조각이다. 십 세기의 로모바토브 조각상이다. 응, 어쩌라고? 응! 응! 어두운 얼룩이 오른쪽으로 이어진다. 응! 나는 어둠 속에서 발을 헛디디면서 문으로 가려 애썼다. 저 끔찍한 존재에게서 멀, 멀리 떨어져야만 했다. 뭐라도 찾아보려고 손을 뻗었다. 이쪽은 벽이다. 뭐 이 상태로 하라고?
앞으로 걸어갈 수 있나? 뭐지? 앞에는 아무것도 없다. 어, 이쪽 공기가 더 차갑게 느껴진다. 이쪽은 벽이다. 위에 이끼 같은 게 자란 것 같다. 아, 무서워. 응? <laughs> 나 빙글빙글 돌고 있는 거야? 어두운 채로 뭔가 출구를 찾아... 내가 왔던 곳 아닌가? 내가 지금 미쳐가는 건가? 아니야, 이럴 리 없어. 아, 나 갑툭튀 없는 거 맞죠? 너무 불쾌해, 이 게임. 주머니에 넣어둔 성냥이 생각났다. 딱 하나가 남아있었다. 몇 초를 망설이다 겨우 불을 붙였다. 팍 튀어나올 것 같아. 팍! 팍! 어, 뭐야? 팍 튀어나와. 아, 나 싫어. 나 이런 게임 너무 싫어. <laughs> 아, 나 안 하고 싶어요. 너무 불쾌해. <laughs> 아, 뭐 튀어나올 것 같아. 믿어도 돼요? 갑툭튀 없다고? 계속해? 거의 끝나가요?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laughs> 계속해? 신문기사 점토의 아이들에서 발췌. 저명한 고고학자의 실종과 유물훼손 사건이 발생한 지 불과 몇 달 만에 우리의 외지에, 우랄의 외지에서 발굴 작업을 이어가던 고고학팀이 놀라운 발견을 했다. 이전에 알려진 적 없던 지하 공간이 발견됐으며 해당 구역에서 비슷한 형체를 지닌 점토 조각상들 십여 개가 출토되었다. 팀은 이미 세계 각지의 대학과 연구에 추가 연구를 진행 중이다. 연락해 추가 연구를 진행 중이다. 데드 엔드? <laughs> 아, 끝이에요? <laughs> 뭐? 아니, 그럼 다른 엔딩이 있어요? 나 그 동굴 속에 <laughs> 갇힌 거예요? <laughs> 짜잔! 아, 나 마지막에 너무 쫄았는데. 조금 추했네.
불쾌했어, 근데. 게임 너무 불쾌했어. 너무 무서웠어. 조금 추했네, 조금. <laughs> 별로. <laughs> Made for Cosmic Horrors. 별로 용맹하지 못했어. 다른 엔딩이 있나요? 이렇게가 끝이라고 합니다. 내가 조금 쫄보여가지고 중간에 좀 추한 <laughs> 모습을 보였는데요. 스탑모션이라는 거 알고 나니까 좀 흥미롭네. 아, 근데 나 공포게임이랑 잘 안 맞나봐. <laughs> 칠드런 오브 클레이였습니다. 무료 게임이었는데 혹시 다른 엔딩이 있는지 직접 해보시는 것도 재밌겠네요. 저는 빤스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